저는 SFA R&D 2센터장을 맡고 있는 김동진 상무입니다. 근본 그 전시 주요 장비로서는 그 2차전지 검사를 위한 CT 검사기 그리고 외관 검사기가 주요 제품으로 출품이 되었고요. 일반 우리 물류 현장에서 사용되고 있는 OCR 장비, 로봇 피킹 시스템 등이 같이 출품이 되었습니다. 먼저 예지정비 솔루션인 그 Predictive Maintenance 네오 PDM이 되겠습니다. 현장에서 생산 라인에 돌아가고 있는 장비들의 그 현재 헬스 스코어를 그 모니터링함으로써 고장을 사전에 그 예방을 할 수 있고, 미리 그 정비를 함으로써 생산 가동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네오 AI 제품은 우리 검사기라든가 일반 물류 현장이라든가 디스플레이 OHT 장비 등의 그 많은 부분에 각각 장비의 그 딥러닝 솔루션을 그 추가를 해서 장비의 스마트화에 이바지하고 있는 솔루션이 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스마트 솔루션이라고 하면은 그 SI 소프트웨어 위주로 많이 설명이 되곤 합니다. 하지만 SFA가 그 개발하고 있는 주요 솔루션은 그 현장에 그 생산하고 있는 장비의 스마트화를 직접 그 적용을 함으로써 생산 가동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솔루션이 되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반도체, 2차전지, 물류센터, 디스플레이 장비 등등 많은 분야의 스마트 솔루션을 적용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그 글로벌 smart factory 솔루션 리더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질 수 있는 그런 SFA가 되도록 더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